님들 이번 영상에는 AI와 데이터센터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고 관련 종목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줄게. 데이터센터는 인터넷과 디지털 서비스가 돌아가기 위한 엄청 큰 컴퓨터 집합소라고 보면 돼. 서버들을 모아두고 데이터를 저장, 처리, 전송을 수행하지. AI도 마찬가지야. AI를 운영하려면 막대한 연산력, GPU 기술이 필요하고 모든 GPU가 모여있는 게 데이터센터야. 크기는 거대한 컴퓨터고 막대한 연산력을 사용하려면 엄청난 전기량이 필요해. 1밀리와트는 1000세대 아파트가 하루에 사용하는 전력인데 중형 데이터센터는 3에서 5밀리와트, 대형 데이터센터는 무려 20에서 100밀리와트라는 막대한 전기량이 필요해. 데이터센터를 운영하려면 전기를 생산해야 되잖아. 생산 과정에서 환경 오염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바로 탄소를 배출하기 때문이야. 석탄, LNG, 태양광, 풍력 등 많은 양의 화석연료를 소진해야 되기 때문에 탄소 배출이 나는 거야. 그래서 데이터센터의 단점 중 하나로 꼽히고 있어. 그럼 이런 단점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바로 원자력이야. 원자력이 데이터센터와 잘 맞는 이유 중 가장 큰 이유는 탄소 배출이 거의 없다는 거야. 보통 석탄, LNG, 태양광, 풍력 등의 재료들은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 태우는 방식을 사용해. 그럼 탄소 배출이 필연적이거든. 그런데 원자력은 핵분열이 원리라서 열 에너지로 전기를 생산할 수 있어. 즉 태울 재료가 없다는 거지. 자연스럽게 탄소 배출은 극도로 낮아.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데 있어 원자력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재료 중 하나야. AI 데이터센터 원자력 공식이라 생각하고 외워. AI 관련 종목을 살펴보면 나스닥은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코스피는 미국보단 후발주자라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반도체 관련 종목으로 추천해. 데이터센터는 나스닥 경우 오라클, 아이렌, 코스피는 삼성 SDS, GNC 에너지가 있어. 원자력은 나스닥 경우 오클로, 뉴스케일 파워 등이 있고 코스피는 대표적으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있지. 이렇게 AI와 데이터센터의 관계를 알아봤어. 이 영상 보고 투자에 도움이 됐으면 해. 다음 영상에도 좋은 정보 가지고 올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